마스터 좋아요. 좋은데 과연 쟤를 아, 전체적인 운동이나 트레이닝의 프로세스에서 어떻게 언제 쓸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케틀벨 마스터로 사는 것도 좋긴 하지만 저는 케틀벨의 장점을 이용해서 내 선수나 내 회원을 아, 적재적소에 이 장비를 쓰고 싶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장비에 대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대략 케틀벨에 대한 특징, 케틀벨의 역사, 그리고 특징, 운동들로 할 거고요. 뭐 봤더니 이제 뭐 저도 이제 조금 조금씩 배워가는데 요렇게 그 케틀벨의 anatomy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핸들 있고, 그 다음에 베이스 있고, 벨 있고, 혼 있고, 코너, 그 다음에 뭐 윈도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그 운동에 따라서 잡는 위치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제 뭐 그런 것들은 나중에 저희가 뒤쪽에서 좀 이야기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원은 뭐 십팔 세기 러시아에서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거 뭐 곡물철 혹은 납으로 채워진 기구를 어, 주로 농업 용도로 사용하다가 농부들이 자신의 힘을 자랑하거나 뭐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들고 다니며 어, 사용한 게 케틀벨의 기본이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십구 세기 후반에 이제 러시아에서 스포츠로 정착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레보이라고 하는 알려진 뭐 케틀벨 리프팅, 이, 이제 리프팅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아서 경쟁 스포츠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당시 군인과 운동선수들이 케틀벨을 사용해 훈련하면서 그 인기가 더욱 증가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현대 피트니스로 발전은 대략 뭐 이십 세기 후반에 했다 하고요. 어, 미국과 서유럽에 전파되었고, 그 다음에 뭐 이천 년대에 일어나서 피트니스 전문가인 뭐 차치 올린이라는 사람이 서구권에 대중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케틀벨 트레이닝의 장점을 아, 피트니스, 피트니스 커뮤니티에 소개하고 오늘, 오늘날의 케틀벨 트레이닝의 기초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 케틀벨의 특징? 얘가, 그러니까 제가 뭐 자주 하는 말이긴 한데 이 장비, 이 장비의 특징은 얘가 없으면 안 돼. 이런 상황일 때 가장 얘를 정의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케틀벨이 없으면 절대 안 되는 운동들, 뭐 이렇게 봤을 때 그 특징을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봤을 때 덤벨과 달리 케틀벨은 질량 중심이 손 너머까지 이렇게 확장되는, 물론 덤벨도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이런 확장에 가장 특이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수백 가지 휘두르고 던지고 저글링하고 누르고 잡고 움직이며 조작한다. 그래서 이는 작고 휴대 가능하며 운동 및 피트니스 훈련의 모든 측면에 통합되어 있다. 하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 중에 이 중에 어, 어떤 거는 케틀벨 아니어도 되고 어떤 거는 꼭 케틀벨일 때 가장 좋은 동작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구분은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케틀벨은 어, 체중 감량, 뭐 신체 탄력 강화, 심혈관 건강, 근력 강화, 관절 건강, 이동성, 유연성 유지를 위해 매우 효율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 운동 기구 중에 이런 말이 안 써 있는 건 제가 볼 땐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장비를 파는 사람은 내 장비는 모두 다 좋아. 이게 기본 컨셉이기 때문에 아, 그렇다. 하지만 우리는 어, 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들 중에 케틀벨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것을 저는 선택적으로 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징을 보면 뭐 힘과 힘, 근비대, 아, 지구력과 심혈관 건강, 신체 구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오히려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저는 스피드인 것 같아요. 스피드. 스피드를 아, 요구할 때 가장 많이 쓰고, 전 두 가지로 정의하거든요. 케틀벨은 아, 스피드 있게 사용할 때 하나, 그 다음에 어, 견갑골을 포함한 전신의 안정성, 밸런스를 잡을 때 사용하는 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아, 가장 케틀벨의 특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주로 어, 케틀벨을 스윙하는 동작, 저희 좀 이따 하겠지만 스윙하는 동작들이 그게 앞뒤 스윙이든 좌우 스윙이든 스윙할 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보여진 그 손잡이, 손잡이를 주로 이렇게 잡고 밑으로 케틀벨을 잡는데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들면 이게 안정성에 아주 특화되어 있거든요. 뭐 이런 부분들 크게 보면 저한테 어떨 때 쓰나요? 그러면 저는 딱 그 두 가지일 때. 대신에 이제 기능성 훈련이라는 게 뭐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반적인 트레이닝의 어떤 어 동작들에 대한 익숙함이 존재하고 들어가지 않으면 제가 볼 땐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케틀벨, 전통적으로 하는 케틀벨 스윙이 데드리프트잖아요. 근데 데드리프트가 안 좋아요? 근데 엄청 빠르게 강하게 해요? 잘할 가능성 더 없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못하면 끝이 아니라 부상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엄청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트레이닝의 어떤 자세들을 최소한 익힌 상태에서 뭐 한 중급 정도 이상에서 뭐 그렇게 적용하면 좋겠다. 물론 케틀벨을 그냥 아예 베이스로 시작해도 저는 괜찮다고도 봐요. 그러려면 완전히 기초에서부터 천천히 올라가는, 무게든 힘이든 그렇게 올라가는 게 좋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어, 코어의 어떤 강화를 시키는데 아주 특화되어 있고, 이제 오늘도 조금 하겠지만 스포츠 기능, 스포츠 기능을 modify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야구나 골프나 뭐 테니스나 이런 동작들을. 그래서 이제 능동적 유연성은 멈춰 있는 단계가 아닌 움직이면서 유연성을 만들 수 있으니까 사실은 가동성 플러스 안정성이 동시에 만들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서 내 어, 그라운드의 어떤 컨택이 제대로 되고 무게중심을 올린 채 움직여야 되니까 예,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어, 수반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아까도 말했듯이 뭐 케틀벨의 이점, 뭐 근력 강화, 그 다음에 posture가 좋아진다. 물론 잘 쓸 때 좋아지죠. 잘 못 쓰면 안 좋아지겠죠. 예. 그 다음에 cardio, 심폐지구력 좋아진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안정성 좋아진다고 하고 코어의 stability 좋아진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 뭐 많은 동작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케틀벨에 특화된 운동들만 그냥 좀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뭐 일반 덤벨로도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goblet squat 덤벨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single leg deadlift 덤벨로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hollow 같은 것도 덤벨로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good morning은 이런 건 개인적으로 좀 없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이걸 굳이 이걸로 바벨로 하면 되지, 그죠? 그 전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뭐 제가 케틀벨 마스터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한 가지만 배우면 이걸로 모두 다 써야 되니까 아주 전 누군가가 이렇게 good morning 하고 있으면 뭐지? 저 사람? 저 이럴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케틀벨 어, two hand swing 오늘 할 거는, 그 다음에 single hand swing, 그 다음에 이제 뭐 turkey get-up, get-up 동작. 물론 이것도 덤벨로 충분히 할 수 있는데요. 예, 케틀벨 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요거 역시도 어, windmill인데 덤벨로도 할 수 있지만 오늘 요거를 좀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동작에서는 어, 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hip joint의 mobility와 그 다음에 아, T-spine의 로테이션, 그 다음에 scapula의 stability, 굉장히 여러 가지들이 다 들어가야 가능하죠. 그 다음에 뭐 bottom hand, bottom up press, 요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케틀벨을 딱 뒤집어서 잡으면 불안정성이 커지거든요. 그 동작에서 press up을 하면 중력선을 계속 지켜야 되니까 이런 동작들이 제가 볼 때는 케틀벨로 쓰기 아주 좋은, 예.
그 다음에 뭐 원, snatch 동작. 지금 이렇게 snatch 동작들도 뭐 예를 들면 이렇게 kettlebell의 그 베이스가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그대로 역으로 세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뭐 그거는 이제 방법에 따라서 예, 하시면 어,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그 다음 보시면 이제 뭐 kettlebell exercise라고 이렇게 레벨을 그려놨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개인적으로는 카테고리를 이렇게 나누기보다 형태로 나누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스피드한 어떤, 그러니까, 스-, 그러니까 파워풀하고 스피드한 동작들, 그다음에 밸런스를 잡는 것, 그다음에 유연성을 만드는 것, 뭐 이런 형태로 좀 구분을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거에 따라서 어, 이, 그러니까 고객이 운동을 했을 때 데미지가 원, 엄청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모빌리티가 안 좋은 사람은 모빌리티 동작을 시키면 되게 힘들어하고요. 그 다음에 유연, 그 다음에 안정성이 없는 사람은 안정성 운동을 시키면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좀 구분을 하면 조금 더, 어, 사용하는데 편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동작들이 개인적으로는 제가 되게 선호하는 동작인데요. 그러니까 레터럴, 그러니까 그 원래 정상적인 스윙이 있지만 이제 레터럴 스윙은 보통 그, 그 라켓 스포츠들, 골프, 테니스, 야구 이런 스포츠에서 이런 스윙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스윙으로 이제 측면의 움직임들을, 측면의 불안정성, 움직임, 회전을 만들어가면 어, 제가 볼 땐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반인한테도 다 씁니다, 이 동작들을. 그래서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뭐 하다가 그 종목에 맞게 조금 modify, 그러니까 조금 변화시켜서 어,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네, 합니다. 그래서 뭐 하나 볼까요? 음, 왜 되지? 음. 네. 요렇게 움직이게 되면 아무래도 아, 완전히 뭐라 그럴까요? 머릿속에서 모든 감각이 아마 집중할 거예요. 왜냐면 저거 툭 떨어지면 미끄러져. 저기 힘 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이런 동작들. 이것도 bottom-up인데 그냥 볼게요.
바닥 위로 올라갔다 해서 bottom up이거든요. 흔들려 보이죠? 예. 전 개인적으로 선수들한테도 좀 많이 쓰는 동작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누워서 동작보다는 약간 서서 하는 동작, 그래야 scapula의 면하고 같이 돼서 그 동작 많이 쓰고요. 예. 이게 이제 그 아마 케틀벨 수업을 받으면 side to side swing 요렇게 하거든요. 저는 이제 저기에서 조금 modify해서 다른 방식으로 좀 쓰긴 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저희 조금 이따 한번. 이제 보통 이제 그 트레이너들이 저렇게 만들어요. 자기가 머리를 조합해서. 그래서 이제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저거 제가 뭐 하려고 저걸 하지? 이제 그걸 유추하고, 아, 이거는 이럴 때 쓰면 좋겠다. 그래서 뭐 전에도 말했듯이, 아, 저거 좋네, 그냥 써야겠다로 서-, 운동을 선정하는 건 제가 볼 땐 제 기준엔 최악인 것 같고요. 아, 이 운동은 예를 들면, 아, 이 운동은 와, 모빌리티 엄청 좋네. 그러면 모빌리티가 부족한 사람에게는 이 운동을 써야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얘를 분석해서 쓰는 그런 방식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와 좋다는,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마지막 동작. 음, 뭐 저도 찾았어요. 특이한 걸. 어. 그래서 저는 아, 운동을 볼 때 어떤 운동을 좋다고 하고 어떤 운동을 안 좋다고 하냐면 이 운동이 이 사람에게 필요한 운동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어, 이건 좋은 운동이고 저 이건 별로인 운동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구분한다고 어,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가 케틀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혹시 질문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받고 마무리할게요.